별무리 기행 PV. 사랑하는 마치세븐스. 우리 삼칠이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. 사랑하는 마치세븐스. 엠포리어스에 도착한 것은 우연이 아니야. 우리가 해야 할 일도 이전과 다를 바 없지. 앞을 봐. 인적이 끊긴 폐허의 도시, 울부짖는 생령들, 그리고 미래를 보지 못하는 눈이 있어. 뒤를 돌아보면 녹아내린 기억의 틈새, 감당하지 못할 것을 엿보는 도둑, 벗어날 수 없는 과거가 있지. 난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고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할까? 간단해. 내가 너에게 했던 것처럼 하면 돼. 뭘 했는데? 망각으로 기억을 편히 잠들게 하는 거지. 잘 자. 망각으로 기억을 편히 잠들게 한다? 그러면 이 흑칠이가 삼칠이를 얼렸다는 거야? 오호. 야?
마지막 날 촛불이 꺼질 때
촛불이 마지막 날?
잊기 전에 너의 가장 소중한 기억을 바쳐줘.
어머, 예쁘다 너.
구십칠 일 전 기억해? 엠포리어스에 도착한 첫날. 넌 이 세계의 잔혹함을 알게 됐어.
너무 잔인하긴 했지.
넌 성녀를 인도해 그녀가 최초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왔지. 열네 번째, 서른여섯 번째, 일흔 번째 날. 넌 천외의 동료를 찾는 걸 포기하지 않았어.
달린다.
아흔다섯 번째 날이 될 때까지 아직도 못 믿겠어.
어머, <laughs> 불탔어.
넌 그저 아무도 볼 수 없는 유령에 불과해.
헉! 에?
게다가 기억의 정원은 이미 위선을 벗어던졌어.
아이고, 눈알이 바뀌었어.
그들은 숨어서 엿보며 신을 모독할 음모를 꾸미고 있지. 이제 널 똑바로 볼 마음이 생겨.
<laughs>
너의 과거를 직시해. 그 부서진 빗속에서 태어났을 때, 기억의 거짓말과 함께 묻혔을 때, 기억의 정원 수족에게 감시당했을 때.
방금 기억의 에이언즈였지?
어, 기억이 안 나더라도 상관없어.
어머, 어머,
난 원래 스스로를 녹이지. 세월의 틈으로 스며들기 위해 태어났으니 네 몫의 미래는 아주 행복하고 순결해.
어.
하지만
하지만,
기억은 을 선택했고 엠포리어스에는 참혹한 자정만 남았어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다 씻어내릴게.
허,
망각의 악장이 영혼의 땅에 울려 퍼지게 하자. 아흔일곱 번째 날, 내게 맡기고 세상과 밤 인사를 나눠봐.
어머.
나의 허니 마치세븐스.
어?
곧 완전 무결을 되찾은 세상 속에서 네 소원과 내 약속 모두가 이루어질 거야. 은하열차와 영원히 개척해 나가자.
<laughs> 진짜 대사 한마디 한마디 다 겁나 떡밥 같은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 예상을 하나도 못하겠다, 야, 진짜로. 아, 뜯어볼까? 이 마지막 촛불이 꺼질 때 이것도 너무 의미심장해.
마지막 날
그리고 이것도 거울 속엔 마치세븐스인데 밖에는 흑칠이야. 근데 나는 진짜 이중인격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흑칠이가 삼칠이를 되게 남 대하듯이 대해가지고 얘가 이중인격인지 뭔지 잘 예상이 안 가요. 아니면 삼칠이는 뭔가 기억을 대가로 흑칠이한테 삼칠이가 뭔가 얻는 게 있는 건가?
구십칠 일 전 넌 성녀를 인도해. 그녀
근데 둘이 만난 적이 있나? 파이논이 누가 트리비를 도와줬냐고 질문하긴 했다고요? 에? 진짜? 나 왜 기억 안 나지? 그런 질문을 했었어요? 아, 그래서 핑크님프 전설이 핑크님프 전설 처음에 엠포리어스 왔을 때 자꾸 흥행하길래 뭐 말도 안 되는 <laughs> 심지어 증거 같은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얘기로만 전해지는데 그게 너무 막 확장돼서 얘기 나오고 그래서 저도 그때 의아했거든요. 근데 핑크님프 전설을 애들이 과거에 뭔가를 알고 있었나? 싶긴 해.
기억의 정원은 이미 위선을 벗어던졌어.
기억의 정원이 뭐 하는 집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약간 포지션을 확실히 하는 건가? 근데 위선을 벗어 던졌다는 거는 나한테 뭔가 착한 이미지인 척 코스프레 했다가 여기 와가지고 나쁜 짓을 한다는 거야? 그래도 페나코니에서 블랙스완이랑 잘 놀고 댕겼잖아 나. 근데 위선을 집어 던졌더라.
그들은 숨어
신을 모독할 음모. 이 신이 누굴 얘기하는지 좀 궁금해. 티탄을 얘기하는 걸까? 아니면은 에이언즈를 얘기하는 걸까? 아니면은 그 엠포리어스에서 꾸미고 있는 그 신 한 명을 얘기하는 걸까? <laughs> 어머.
이제 널 똑바로 볼 마음이 생겨.
아, 이 구도가 참 예쁘다. 얘가 기억에 아, 후리? 후리 맞죠? 후리? 나 쳐다봤었던 애잖아.
빗속에서 태어났을
근데 왜 이렇게 깨지냐고. 너 덕분에 내가 살았잖아. 근데 너가 이렇게 깨지면 나 어떡해? 주인공 어떻게 되는 거야?
네 소원과 내 약속 모두가 이루어질 거야.
무슨 약속을 했을까?
은하열차와 영원히 개척해 나가자.
와, 의미심장하다. 그리고 삼칠이랑 <laughs> 흑칠이 사이가 너무 좋아.
밤인사를
<laughs> 이것 봐. <laughs> 여기서 볼쓰담.
나눠봐. 나의 허니 마치세븐스.
<laughs> 아, 개척해나가는 거는 참 좋은데 말이야. 기대해볼게, 삼칠아. 너의 스토리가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다, 야. 또또똥. <laughs> PV가 계속 나오는데 뭔가 추측되거나 풀리는 게 아니라 더 의문점만 생기는 게 개웃겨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하나도 풀리는 게 없어. 나는 블랙스완이 내 뒤통수를 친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어. 근데 약간 호요버스가 이런 장르 약간 잘 만든다고 느끼는 게, 저는 약간 스토리를 볼 때 적은 완전한 적, 그리고 아군은 완전한 아군, 약간 이런 스토리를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얘네는 페나코니 때부터 느낀 건데 적도 다 생각이 있어. 그래서 듣다 보면은 걔네를 이해하게 되고 아 그렇구나 하면서 썬데이도 마지막쯤에는 아 애가 왜 그랬는지 좀 알 것 같다 이러면서 생각을 했었단 말이지. 물론 재수없긴 했지만. 그래서 아마 엠포리어스도 좀 그렇게 쉽게 막 누가 뭐 못된 마음을 먹고 배신을 때렸다 이런 느낌으로는 아니고 다 각자의 사정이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일이 꼬였을 것 같은데 나의 뇌로는 이게 예상이 전혀 안 간다. <laughs> 여기서 후리가 왜 깨졌을까? 후리야, 너 무슨 일이야?
그 부서진 빛
이 빛 색깔 보면 뻘건데 저거 혹시 삼칠이의 조각이니?
속에서
혹시 삼칠이 너야? 아니면 후리의 일부분?
그 부서진 빛
약간 그런 느낌일 걸까? 후리가 사실 죽었다거나? 음... 계략의 반신마냥 모두를 속이고 있는 건가? 아니야, 근데 후리는 죽으면 안 돼. 아직 너 활약 제대로 안 했잖아.
채워졌어.
<laughs> 벌써 죽으면 어떡해, 안 돼.
기억.
아직 지금이 삼 점 오인가? 그러면 스토리가 앞으로 두 번 업데이트 남았다는 건데, 한 장막당 여덟 시간이라고 치고 두 번 업데이트하면 스토리 열여섯 시간 남았는데 그동안 이 모든 떡밥들을 다 회수할 수 있을까? 후리가 사실 죽었는데 기억에서 지워버려서 모르고 있었을 뿐. 그럼 미미 만날 때 우리에게 시선 줬던 후리? 그게 사실은 후리가 아니라 누군가 후리를 약간 흉내내고 있는 거지. 아, 모르겠다. 엠포리어스. 기억의 에이언즈가 엠포리어스를 직시했다는 것은 천외에서도 알아챘음. 뭔가 다른 에이언즈랑 손잡아가지고 <laughs> 엄청나게 힘이 세져서 모두를 속인 거지. <laughs> 따다덩. 삼칠삼칠아, 난 너가 행복하길 바래. 우리 행복해서 만나자.